희생자들은 대부분 아시아계 여성으로 확인됐습니다.
이 가운데 4명이 한국 여성인 것으로.
다문화 가정 자녀인 A양이 이틀 전 또래 중학생들에게 폭행을 당한 뒤에
엄마가 외국인이고 그 생김새가 워낙 이국적으로 생기니까.
안녕하세요. 나주시청 사회복지과 여성친화팀에 근무하고 있는 윤은하 주무관입니다. 2019년 통계에 따르면 나주시의 다문화 가정수는 974가구로 매년 꾸준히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다문화 가정이 직면하고 있는 문제 중 대다수가 언어, 문화적 차이로 인한 어려움을 꼽을 수 있겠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가정 내에서 배우자와 자녀와의 관계에 수동적으로 대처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특히 기초교육의 부재로 자녀 교육에 소홀할 수밖에 없고, 그로 인해 다문화 가정 자녀의 학습 부진, 학교생활 부적응 등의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현재 나주시 건강가정 다문화가족지원센터에서는 결혼 이주 여성들을 대상으로 다문화 엄마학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5개월간 초등교육 과정을 가르치고 가정학습 지도 훈련을 제공하는 등 다문화 엄마와 자녀와의 관계 개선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네, 좋아해요. 한국어도 되고 애기 가르치는 것도 돼요. 애기가 공부하는 것도 알려주는 게 더 나아요.
재밌어요?
<laughs> 네, 재밌어요.
알코올 램프 같은 경우에는 4세기 무렵
한국 역사도 알고 과학, 실과 그냥 다문화 센터 좋더라고요. 그 이런 교육도 알려주고 애들도 방법도 어떻게 하는 거 가르쳐 줄 수 있어요.
이대로 사용해, 이대로. 예.
공부 많이 하셨어요?
네.
어제 몇 시간 정도 공부했어요?
어제 11시까지 <laughs> 공부했어요. 합격하겠습니다.
오늘 결과가 어떨 것 같아요?
열심히 하는 만큼 좋은 결과 받을 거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공부하는 거에 대해서 가족들은 뭐라고 해요?
멋있다고, 예, 엄마 공부하는 모습 좋다고, 예, 많이 응원해 주십니다. 선우와 준우와 엄마보다 너들 위해서 공부하니까 자랑스러워요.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꽃
우리 은서하고 서준 엄마 많이 사랑해요.
경민아, 경민아, 엄마 <laughs> 사랑해. 우리 아들 <laughs> 공부 열심히 하고 가르쳐.
지우야, 도훈이 엄마 열심히 공부하고 앞으로 아들 둘한테도 가르칠게요. <laughs> 예, 사랑해요, 엄마가.
은하야, 은영아, 은설아, 엄마가 너 위해서 공부도 하고 엄마도 공부도 하고 그리고 엄마랑 행복하고 살아요. 사랑해.
사랑하는 우리 이름이 상준이. 엄마는 한국말 많이 못하지만 그래도 너들을 위해 엄마 더 노력하고 열심히 할게. 엄마는 다른 거 보라고 너는 자랑한 모습 보고 싶다. 그리고 사랑해.